끌하, 안녕하세요. 끌페홈 아란원장입니다. 울고 나면 이제 눈 주위의 압력이 높아지게 되면서 눈이 붓게 됩니다. 그래서 다음날에 꼭 부은 눈을 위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 눈 마사지를 해주셔야 되는데요. 그래서 오늘 끌페홈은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았던 눈 붓기 빼는 홈트를 준비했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시작! 첫 번째 동작입니다. 이제 눈 주변에 있는 혈자리들이랑 눈 주변에 있는 붓기들을 빼줄 수 있도록 엄지로 해서 눈 주변에 뼈가 있고 그 주변에 근육도 붙어 있으니까 거기를 한 번씩 꾹꾹 지압하듯이 눌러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그냥 누르는 게 아니라 지그시 살짝 위쪽으로 좀 올려주듯이 스트레칭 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옆으로 살짝씩 이동하면서 전체적으로 지그시 눌러주시면 되세요. 반복해서 한 군데에서 한 오 초 정도 지그시 누르면서 머물러 주시면 되시고, 이제 누르기도 하지만 약간 위쪽으로 당겨준다는 느낌을 주듯이 스트레칭 되게끔 해주시면 됩니다. 추가로 좀 더 눈 붓기를 빨리 빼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스트레칭도 하면서 눈을 살짝 아래로 당겨주듯이 하면은 스트레칭이 좀 더 많이 되실 거예요. 네, 이렇게 해서 한 세 번 정도 반복해주시면 되세요. 두 번째 동작입니다. 이제 아까는 엄지로만 눌렀던 거를 이 주먹을 쥐어서 그대로 눈썹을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올려주시고, 마찬가지로 눈은 아래로 시선을 바라봐 줄 거예요. 한 십 초 정도 해주시면 되세요. 얘도 마찬가지로 눈썹에 붙어있는 근육이랑 뼈를 지그시 올려주듯이 잡고서 눈꺼풀이 밑으로 향해서 최대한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당겨주시면 되세요. 그렇게 해서 십 초 동안 세 번 정도 반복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 눈 붓기 빼는 홈트 편 어떠셨나요? 눈이 부어서 고민일 때마다 끌페홈으로 찾아와서 따라해주세요. 끌페홈이 여러분들이 속상한 일 안 생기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끌페홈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오늘도 끌리메 하세요.